할렐루야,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회개의 삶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은혜 나누겠습니다. 본문 말씀은 시편 삼십이 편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시편 삼십이 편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허물의 사함을 얻고 그 죄의 가리움을 받은 자는 복이 있도다. 마음에 간사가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치 않는 자는 복이 있도다. 내가 토슬지 아니할 때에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도다. 주의 손이 주야로 나를 누르시오니 내 진액이 화하여 여름 가뭄에 마름같이 되었나이다. 셀라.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곧 주께서 내 죄의 악을 사하셨나이다. 셀라. 예. 다윗은 어마어마한 죄를 짓고 나단 선지자를 보내어 하나님이 지적하시는 대, 죄에 대하여 시편 오십일 편에서 자신이 저지른 죄에 철저히 회개하였습니다. 그리고 회개하고 나서 얼마나 기쁘고 감사한지 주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회개에 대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을 알려주고 회개의 삶이 얼마나 복된 삶이 되는지 알게 하는 교훈적인 내용을 닮아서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한 시가 시편 삼십이 편입니다. 자, 죄라는 것은 아주 무서운 것입니다. 먼저 죄에 대하여 생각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고 사탄이 무기로 사용하는 것이 죄입니다. 그런데 세상에서는 죄를 범하고도 들키지 않고 죄를 저지르고도 잘 숨기고 잘 먹고 잘 사는 사람들을 지혜롭다고 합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복도 많다라는 말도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자신의 죄를 자복하고 용서를 받는 자들이 복되다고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우리의 모습도 하나님의 말씀보다 세상에 더 가깝지는 않는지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아야 하겠습니다. 내 잘못을 인정 안 하고 무조건 덮으려고 하고, 아무도 본 사람이 없다면 안 그런 척하고, 이런 모습을 가지고 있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법적으로 드러나지 않으면 죄가 아닌 줄 아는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 아십니다. 무엇보다 자신의 일은 자신이 더 잘 알 것이므로 성령님은 우리의 양심의 저울에 늘 죄책감이란 추로 무겁게 가르쳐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는 항상 자신의 삶을 돌아보면서 회개하고 또 회개하는 신앙생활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볼 때 죄를 숨기는 것은 은혜도 아니고 복도 아닙니다. 예. 왜냐하면 허물과 죄를 숨기기만 하면 죄사함과 하나님의 용서를 맛볼 수 없기 때문입니다. 더 큰 문제는 세상은 속일지라도 하나님은 속일 수 없다는 것입니다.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는 이상 끝까지 하나님의 정죄 아래에 있는 어리석은 존재이며, 그 죄의 끝은 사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오 절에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 위선자들아, 너희에게 화가 있을지어다. 너희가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하되 그 속은 강탈과 과도함으로 가득하게 하는도다. 예. 너희에게 화가 있을지어다 그랬습니다. 예. 잔과 대접, 예. 그리고 또 우리의 외모, 예. 외모 겉은 깨끗하지만 속에는 광탈과 욕심의 과도함이, 예, 가득, 죄의 가득함이 가득 차 있으면 분명히 예수님은 화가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 무엇보다 죄의 본질은 하나님의 사랑을 가려버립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모습을 깨닫지 못하게 미련한 생각을 가져다 주고 기도도 되지 않게 합니다. 그러므로 회개가 복된 인생이 되는 첫 걸음인 것을 시편 삼십이 편에서 다윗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예. 회개는 왜 복된 것인가? 단순히 내려놓기 때문인가? 아니면 무거운 죄책감을 벗기 때문인가? 예. 시편 삼십이 편 일 절 말씀에 허물의 사람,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예. 허물의 사함을 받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않는 것, 예. 이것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정상화되는 복입니다.
하나님과 나 사이에 쏙 밀어넣은 것이, 사탄이 밀어넣은 것이 죄이잖아요. 그래서 공의로우신 하나님은 그 죄를 다 씻어주기를 원하셨습니다. 사탄은요, 하나님의 창조물 중에 가장 아름답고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사람을 흔들어 죄를 짓게 합니다. 왜냐하면 창조물의 최고봉을 흔드는 것이 하나님을 가장 화나게 만들고 하나님의 영역에 도전하는 것이 되는 것이거든요. 예. 그러므로 회개하면, 예, 여호와 하나님 뜻 안에 살 수 있기 때문에 복 있는 사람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예, 사탄의 무기인 죄를 떠나서, 예, 여호와 하나님의 인도하심 안에 살 수 있기 때문에 회개는 복입니다. 그러면 자연히 따라오는 것은 삶이 변화되는 것입니다. 예, 회개는 왜 복인가? 삶이 변화되는 것입니다. 다음, 회개하지 않는 영혼은 어떻게 되는가? 어떤 정죄를 받는가? 시편 삼십이 편 삼 절에 내가 입을 열지 아니할 때에 종일 신음함으로, 예, 내가 입을 열지 아니할 때는 내가 입으로 회개하고 내 죄를 인정하지 않을 때에 내 뼈가 쇠하였도다. 예, 뼈게, 뼈가 녹아지는 것처럼 괴로웠다는 것입니다. 주의 손이 주야로 나를 누르시오니 내 진액이 빠져서 여름 가뭄에 마름같이 되었나이다. 예. 그리스도인이 죄를 짓고 회개하지 못할 때, 아니면 온전한 회개를 하지 못할 때, 예. 그 여름에 이제 가물 때 비가 안 오면은 나무들이 바짝바짝 마릅니다. 그것처럼 내 진액이 빠져서 마름같이 되었다 그랬습니다. 자, 이, 어, 시편 삼십이 편 삼 절 사 절을 볼 때 다윗은 회개하기 전에 편안하게 살 수가 없다, 살 수가 없었다는 것을 고백합니다. 그렇습니다. 성령님은 우리를 감화 감동하셔서 아버지 앞에 인도하는 그 성령님은 우리의 양심의 저울에 늘 죄책감이라는 추로, 예, 무겁게 누르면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근데 그것을 외면하고, 예, 회개하지 않을 때는 마음도 눌리고 몸도 눌리고 뼈도 약해지고, 예, 얼마나 괴로웠던지, 예, 몸이, 예, 진액이 다 빠져나가는 것처럼 괴로웠다고 합니다. 사람이 아무리 죄를 가리려고 해도 가려지지는 않습니다. 다윗이 진심으로 회개할 때 모른 척하고 왕궁에 앉아서 왕노릇을 하고 있을 때에도 시편 오십일 편 다윗의 회개의 시에서 오십일 편 삼 절 무릇 나는 내 죄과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앉아있어도 누워있어도 그 죄가 보이는 것처럼 떠올라 잊을 수가 없었다, 이 말입니다.
화려한 왕복을 입고 궁중에 앉아서 호의호식하여도 죄를 안고 있으니까 마음은 괴로울 수밖에 없었다 이 말입니다. 성도들은 죄에 대하여 민감해야 됩니다. 죄를 짓고도 아무렇지도 않은 척, 야 오늘 운수 좋았다 라고 예, 그렇게 하면 그거는 신앙 양심이 없는, 예, 아주 이미 죄에 동화된 그런 심령이 되는 것입니다. 죄가 내 안에 들어왔을 때 너무나 고통스러워하는 것이 정상입니다. 양심이 짓눌리는 것을 느껴야 되고 숨이 막히고 두려운 신음이 있어야 그나마 그래도 성령님이 그 안에서 계속 누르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다윗은 자신의 행위에 대하여 심한 수치를 느꼈다고 합니다. 시편 육십구 편 칠 절에 수치가 내 얼굴을 덮었나이다. 예, 고백한 다윗의 시에 보면 예, 내 얼굴에 내 수치가 덮었다. 예, 참으로 하나님이 마음에 합한 다윗은 죄를 짓고도 편안하게 살지 못하였고 하나님이 보내신 선지자를 통하여 죄를 지적할 때 바로 회개했습니다. 다윗은 이같이 자기 성찰과 회개가 있었기 때문에 죄에서 사유함을 받고 이스라엘 왕조에서 가장 전성기를 누리는 국가의 번영과 민족의 어, 희망이 되고 꿈이 되는 왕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자기 수치를 은폐하거나 그것을 알면서도 괴로워하지 않는 어두운 양심에 대해서는 유다서 일 장 십삼 절에 자기의 수치의 거품을 품는 바다의 거친 물결이라 했습니다. 수치의 거품을 품는 거친 물결이요, 영원히 예비된 깜깜한 흑암에 들어갈 유리하는 별들이라. 예, 그렇습니다. 영원히 예비된 깜깜한 흑암, 예, 지옥이지요. 예, 죄를 짓고도 회개할 줄 모르고 양심이 아파할 줄 모르면 영원히 예비된 깜깜한 흑암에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용서하기 위하여 기다리셨던 것처럼 잠시도 망설임 없이 다윗이 회개할 때 곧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라고 기록하셨습니다. 곧 사하셨다마는 즉시 사하셨다 이 말입니다. 예. 자, 하나님은 예, 우리의 허물을 드러내기를 좋아하셔서 예, 회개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예. 동시에 허물과 죄가 있는 상태로 그대로 살아가기를 원하시지도 않습니다. 자, 이 죄와 허물을 씻으라는 것입니다. 역대하 칠 장 십사 절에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 얼굴을 찾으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예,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예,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들추고 싶어서 회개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을 씻고 하늘에서 듣고 복을 주시려고 또 하나님과 연합하기를 원하는데 그 사이에 죄가 있으면 연합이 안 되거든요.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 인간들에게 실천하기 위해서, 베풀기 위해서, 예, 그리고 또 악을 버리라는 삶을 바꿔주기 위해서 회개하라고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예, 다음 다윗은 회개 그 이후의 삶이 어떤 것인지 분명히 말해주고 있습니다. 삼십이 편 육 절 이로 말미암아 모든 경건한 자는 주를 만날 기회를 얻어서 주께 기도할지라. 진실로 홍수가 범람할지라도 그에게 미치지 못하리라. 주를 만날 기회를 얻어서, 예, 주님을 만나 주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기도할지라. 기도가 되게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 어, 노아가 일 년 동안 쫓아다니면서 회개하라고 부르짖을 때 한 사람도 전도하지 못하고 듣는 사람 없어서 노아의 방주에는 어, 외부 가족은 한 명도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그런 홍수가 범람할지라도 회개한 자신의 자녀들에게는 그 홍수가 미치지 못하게 안전하게 지켜주신다는 것입니다. 칠 절에 주는 나의 은신처요니 환난에서 나를 보호하시고 구원의 노래로 나를 두르리다. 회개하고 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은 만나 주시고 기도하게 해주시고 그리고 구원의 기쁨을 알게 해주신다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비록 다윗의 시이지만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성경되게 하셔서 오늘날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회개하는 자녀들에게 만나 주시고 기도가 되게 하시고 구원의 기쁨을 알게 해 주시는 은혜입니다. 죄도 값이 있듯이 죄의 값은 사망입니다. 회개에도 값이 있습니다. 다윗은 어려서부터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입은 사람입니다. 들에서 양떼를 치면서 그 사자의 입에서 양을 살려낼 때, 그리고 또 골리앗 앞에서 돌, 돌멩이 몇 개로 골리앗을 쓰러뜨릴 때, 그리고 무엇보다도 십 년 동안이나 사울의 칼을 피하여 도망다닐 때, 죽을 고비를 여러 번 넘길 때도 하나님의 특별한 보호와 지켜주심과 인도하심을 많이 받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도 이렇게 제 앞에서 무너지고 유혹에 빠져 큰 죄를 짓고 말았습니다. 우리는 얼마나 오래 신앙생활을 했고, 우리가 얼마나 교회 봉사를 많이 했고, 과거에 내가 얼마나 많은, 예, 헌금을 했고, 그거 다 소용없습니다. 지금 현재 예수님 손 꼭 붙잡고 있어야 됩니다. 지금 예수님 손 나오면, 놓으면 과거에 있었던 것은 아무 소용이 없어집니다. 지금이 중요합니다. 예수님이 언제 오실지 모르거든요. 즉 항상 예수님과의 관계가 언제나 정상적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죄를 가지고는 예수님과 정상적인 관계가 될 수가 없습니다. 만나주시고 기도되게 해주시고 구원의 기쁨을 알게 해주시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회개의 값인 줄 믿습니다. 요한 일서 일 장 구 절 말씀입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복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그렇습니다. 예, 우리는 죄를 다스릴 분은 하나님 한 분이라는 것을 믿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회개할 때에 꼭 죄 사함을 받는다는 것을 믿으셔야 합니다. 예, 죄의 본질에 대해서 잘 알아야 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를 부르시던 날, 제자 삼으려고 부르시던 날, 마태가 너무 좋아서 자기 집에서 만찬을 벌였습니다. 그런데 어, 세리들, 세리, 제자들도 같이 그 자리에 앉았고 세리도 죄인들도 동석했습니다. 바리새인들이 그걸 보고 어찌하여 너희 선생님은 죄인들과 함께 잡수시느냐 하고 희란하게 비난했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의미심장한 말씀을 하셨죠. 예, 마태복음 구 장 십이 절입니다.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예, 예수님은 예, 자기를 의사라고 하면서 건강한 자, 병든 자, 예, 죄를 병으로 봤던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죄지은 인간들을 환자로 본 것입니다. 근데 이 죄라는 질병은요, 아담으로부터 내려온 유전병입니다. 그리고 사방으로 막 빠르게 퍼져서 이 못된 것은 참 잘 배우거든요. 그래서 이 죄라는 것은 전염병입니다. 인간에게 가장 무서운 전염병입니다. 근데 예수님이 이 병을 고쳐주기 위해서 내가 죄인을 부르러 왔다. 예. 죄인을 환자로 우리를 다 맨 처음에 예수 믿기 전에는 죄, 죄라는 병에 걸린 환자라는 것입니다. 이 죄라는 고질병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만 깨끗하게 회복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속죄의 길을 열어 놓으셨습니다. 예. 그러나 아무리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 놓으셔도 우리는 어떤 공로로도 이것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가장 먼저 우리가 해야 할 것은요, 예, 어떤 예, 뭐 훌륭한 사람이라도 아무리 교회 안에 사는 사람이라도 하나님이 길을 열어놓으신 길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들어가기 위해서는 자기 입으로 시인하고 회개해야 됩니다. 자기 입으로 믿고 회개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하나님 앞에서 내가 지은 죄, 생각나는 죄, 그리고 생각나지 않는 죄까지도 모두 용서해달라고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를 믿으면서 믿으면서 예, 회개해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열어놓은 길의 한 가지 조건입니다. 회개와 믿음은 따로 분리할 수 없습니다. 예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 형벌을 열 번 받았다 할지라도 우리의 모든 죄악에 모든 앞으로 지을 죄까지 용서받으려면은 회개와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 스스로 입을 열어 회개하지 않고 믿지 않으면 죄사함은 이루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회개를 해야 될까요? 회개란 어떤 것일까요? 이사야 오십오 장 칠 절 말씀입니다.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즉 회개란 것은 악하고 불의한 생각을 버리고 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예, 예수께서 분명히 마가복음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일 장 십오 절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예, 그렇습니다. 우리는 그냥 아, 네 잘못했어요. 하나님 그거 용서해 주세요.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 이 다음부터는 절대로 그런 죄를 짓지 않고 살겠습니다 하면서 후회한다거나 뉘우치는 것으로 끝나면 그거는 진정한 회개가 아닙니다. 예, 여호와께로 악하고 불의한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삶이 바뀌어야만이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 회개한다고 하면서 삶이 바뀌지 않고 여전히 악하고 불의한 것이 죄인 줄도 모르고 살아갈 때, 예, 그때는 진정한 회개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진정한 회개는 우리가 막심한 후회하는, 막심하게 후회하는 회심 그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께로 온전히 돌아와서 불의하고 악한 것은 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죄를 다스리며 용서하시고 복 주시는 유일하신 하나님이심을 믿을 때에 내 이 죄 다 버려도, 나 지금까지 내가 아무리 내 사업 잘 되는 거 다 버리는 한이 있더라도 나는 하나님의 법도를 따를 것이야 하면서 하나님의 유일하신 하나님을 믿으셔야 합니다. 이것이 믿음입니다. 그리고 내가 회개하고 죄 용서 받았다는 확신을 가져야 됩니다.
하나님이 죄 사하여 주심을 믿고, 즉 다시 말하면 죄를 다스리는 분, 용서하시는 분, 복 주시는 분은 유일하신 하나님이심을 믿고, 그리고 내가 그 아버지 앞에서, 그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죄사함 받고 내 삶이 바뀌어질 것을 예, 또 믿고, 예, 이것이 바로 진정한 회개가 되겠습니다. 진정 나의 하나님을 내 아버지로 믿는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 믿음에서 일 플러스 일, 원 플러스 원 보너스 세트로 따라오는 것이 회개입니다. 예, 믿음은 흔히 선물이라고 합니다. 믿음과 함께 따라오는 것이 회개입니다. 그러므로 구주 예수를 믿는다는 것이 얼마나 복된 삶인지 모릅니다. 시편 삼십이 편 십 절에서 십일 절 말씀에 악인에게는 많은 슬픔이 있으나 여호와를 신뢰하는 자에게는 인자하심이 두르리로다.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마음이 정직한 너희들아 다 즐거이 외칠지어다. 죄사함에 대하여 여호와를 신뢰하는 자, 즉 확신하는 사람은 슬픔이 변하고 왠지 모를 기쁨과 감사가 여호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우리에게 늘 두르고 있다고 약속하시는 말씀입니다. 요엘서 이 장 십이 절 말씀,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하셨나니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예. 우리의 죄로 인하여 혹시 하나님께서 진노하셨다 하더라도 회개하는 자를 다시 사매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직도 예수님을 믿지 못하시는 분들에게도 하나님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신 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오늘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어떤 한 사람이 예수를 믿지도 않았고 기도도 안 하고 평생 그 몹쓸 강도질을 한 사람도 그 자리에서 바로 용서해 주시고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들어가자고 받아주신 사랑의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믿으면 회개의 선물은 그냥 따라옵니다. 우리는 모두 죄인입니다. 평생 죄를 안고 살지 말고 예수 믿고 죄 용서받고 살면서 죽어도 천국이 보장되는 줄 믿습니다. 인생의 길이 되시고 진리가 되시고 생명이 되시는 예수님을 꼭 만나시기를 축복합니다. 결론입니다.
회개는 하나님께 온전히 돌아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회개하는 자를 만나주시고 기도하게 해주시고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정상화되고 진정한 평안을 주시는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죄사함을 받고 회개의 복에 대한 확실한 믿음을 가질 때에 아무리 우리, 우리 하나님께서 노하시고 진노하셨다 할지라도 우리가 입을 열어 회개하실, 회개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천국의 선물을 주시고 또 다윗에게 이것저것 더 주시기를 원하신다고 하신 것처럼 하늘의 복을 주실 것입니다. 천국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날마다 회개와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